오늘 저녁은 뭘로 먹지? 엔더드래곤이랑 디즈니 피자가 맛있다는데 거의 다 온 거 시켜볼까? 띡! 네, 손님. 피자가 필요해. 빨리빨리 갖다 주라고. 손님이 당근하가 나서 어쨌든 네, 알겠습니다. 빨리 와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저 따라와요.
네네.
여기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요.
오, 뭐야.
할아버지.
우리가 온 걸 보고 피했다?
이거예요.
벨을 눌러.
벨. 어? 왜? 어? 안 돼! 안 돼! 문 열어, 이 녀석아! 당장! 문이 잠겼어요.
잠깐만, 이 집 피자를 시켜 먹은 흔적뿐이야.
근데 이거 우리 먼저 감옥에 한번 갇혀야 되는데 왜 아직.
어, 깜짝이야!
<laughs> 왜 이렇게?
아, 놀래라. 어떻게 갔죠?
점프. 그냥 키가 작아서 안 되는 건가? 이거 밟고 올라가요. 키가 작은 사람은. 오!
아, 고맙습니다.
오!
오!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약간 발소리 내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.
여기도 아니고.
어휴. 여기서 삽을 구했는데?
파.
파는 거 아직 없어요.
역시 이 아저씨 죽인 거어.
일단 이 집 밖으로 나가볼까?
이 아저씨 역시
이걸 부셔볼까?
늦어서 화났나 봐요. 그래서 우리 깨꼬다 시키려고.
야야야야야!
왜? 저기 잡혀야죠. 나빴어.
없을 때 여기를 한번 돌아다녀보죠.
치즈, 어?
진짜? 아, 너무 무서운데 이거? 뭐라 그래서 왔더니 <laughs> 공포 게임이야. 이!
<laughs>
못 보잖아, 못 보잖아. 어이!
우리 왜 죽이려고 하죠?
아니, 사실 죽이진 않아요. 봐요. 저 좀 이상한 그거예요. 그냥 저희를 가두는 게 재밌나 봐요. 계속 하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아요. 와!
왜요?
도망쳐. 와, 왜 이렇게 빨라? 2층도 있어, 2층도 있어. 2층으로 뛰어 있다. 열쇠 이런 데다 둔 거 아니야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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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 하냐고. 여기 아까 막혔던 거기잖아. 왜 또 여기로 왔냐고. 점프다. 오, 뭐야.
<laughs> 왜 점프?
점프로 피해지고요. 않을래?
왜요? 이거 방금 그걸 아저씨한테 왜 던짐?
<laughs>
열쇠가 있었잖아요, 그쵸?
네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문제다, 문제다! 어떻게 안 잡히는 걸까요?
그 아저씨 안 보여요. 어이, 어떻게 하냐? 어떻게 알았냐? 내 소리 들었어? 하지만 아저씨 너 점프는 못할걸? 하잖아! 열쇠다, 열쇠다, 열쇠, 열쇠, 열쇠!
<laughs> 여기 꼬닥. 여기에요.
어, 뭐야? 지하실. 뭐지 이거? TV가 있잖아. 저는 629예요.
3, 5, 2예요. 3, 5, 2. 뭐야? 와! 왜 깜짝이야? 뭐야 쟤? 점프.
헤헤헤. 녀석아! 오, 이 착한 게임이잖아. 주먹밖에 안 남았어.
<laughs> 이거 뭔가 베리게
어! 얘 누구야?
무서워! 그래서 이 뼈를 던져줘 볼까요? 강아지 먹어.
강아지야 먹어.
어!
너 책을 발견했어.
꽂아!
오, 뭐야?
비밀 공간이다.
있어요.
우와! 안 돼! 네가 칼로 때려야 돼.
세 방, 세 방, 세 방.
일로와, 이 좀비. 징그러워.
너 뭐야?
징그러운 녀석아 빨리 저리 가. 안녕.
쥐야, 치즈 줄게.
치즈진호 뭘 갖다 줄까요? 뭐야, 열쇠. 버튼 눌렀는데 그래 뭐예요?
버튼 눌렀어요?
네. 사다리가 생겼는데 점프해요, 여기 서로? 예요.
점프.
점프! 오, 우리 점프 되게 높네요, 그쵸?
네. 어, 바퀴벌레.
뭐야?
에이! 밟혔어. 오!
내 이름 같이.
버튼, 터진다! 어?
못 눌러. 아저씨가 이걸 가지고 노나 봐요, 그쵸?
네.
어딨죠? 아, 뭐야, 이거 맞는 거 눌러야 되네.
뭐야, 나 어디야?
여기!
에잉? 어, 곡괭이 있어요.
어디야? 뭐야, 이게 또 용암?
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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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네. 어, 뭐야?
오, 물이 있어서 완전 꿀팁이네요.
내 물이 있어서 안 했어. 어, 뭐야! 다이너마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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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너마이트! 안 돼!
맞아!
아!
진짜 무섭죠? 어때요? 어?
잘 가요.
아닌데, 이건 아닌데요, 그쵸?
오!
Yes! Yes! 자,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구독, 좋아요, 안녕.
안녕.